안녕하세요. 여유사랑입니다. 정신병원 챌린지 네 번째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술이 역시나 춤을 추고 있네요. 이 정신병원에서 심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춤추기죠. 봄인데 아직은 좀 추워서 따뜻한 옷을 입고 춤을 추고 있습니다.
Oh, Tutska.
다음은 피치.
Tuno.
<laughs> 또 지저분하다고 불평하고 있어요. 그럴 거면 네가 치우라고. 자, 샐러드 만들고 있고요. 아, 수술이 착하다. 어느새 와서 쓰레기를 치우고 있어요. 자, 다음은 모델이. 모델이도 <laughs> 춤추는 거 봐. 오호. 춤이 좀 발전했죠? 아, 귀엽다. 브로도 옆에서 같이 춤을 추고 있어요. 포는 일어나면 그림 하나만 그리고 이번부터는 야망을 하나씩 달성해 나가려고 합니다. 모델이는 어느새 와서 설거지를 하고 있네요. 착하기도 하지. 근데 뒤에 보시면요, 저기 피치 있잖아요. 또 멍 때리고 있어요. 이 챌린지를 하면서 심들이 유난히 멍 때리고 있는 일이 많거든요. 제가 일을 안 시키니까 그런가요? 클럽 활동에 추가를 해볼까? 아, 맞다. <laughs> 멤버도 추가해야 되죠? 멤버 추가가 500점이거든요. 늘려줍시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멤버 수술이까지 클럽에 넣어주었어요. 자, 이제 모임 시작. 이제부터는 매일 9시부터 6시까지 클럽 활동을 할 거예요. 매일 병원에서 지정된 시간에 치료를 받는다는 설정이면 될 것 같아요. 매일 지정된 시간에 미술요법이나 음악요법 이런 치료들을 받는 거죠. <laughs> 이렇게 설정하고 플레이하면 더 진짜 같잖아요. 위도우는 식사하러 가는데 어디 가니? 아, 2층 가서 먹으려나 봐요. 희한하네. <laughs> 얘는 또 이러고 걸어가고 있어요. 이봐, 또 멍 때리고 있어요. 주방에서는 애들 청소, 손재주 기술?
Abiri.
대박! 다니엘 수리하는 거야? 이거 실화입니까? 대박! <laughs> 드디어 우리 애들이 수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오, 다 고쳤어. 다니엘 고마워.
Lim.
한편 2층에서는 위도우 식사를 하러 가는 줄 알았더니 얘랑 있었던 거야? 헐, 너희 뭐냐?
Ulak Zerv. Zambas.
아, 니들 수상해.
Kisanis, maybe. Umpa
근데 얘네 혼잣말을 하는 건지 대화를 하는 건지 클릭이 안 되니까 알 수가 없어요. 위도우 간다. 사뿐사뿐하게. 이봐, 이봐, 이봐. 피치 따라가잖아. 뭐 하는지 좀 지켜볼까요? <laughs> 아니었나봐. 위도우 쌩하고 가버렸어요. 피치 민망해서 쓰레기 버리러 가는 중이고요. 어쩌다 보니까 사랑이는 이 상황을 다 지켜보고 있었네요. 저 녀석 참 안 됐네 하면서 완두콩을 먹고 있어요. 랑이도 일어났다. 에너지는 많이 찼는데요. 침대가 불편해서 계속 불편하다고 뜨고 있어요. 조금만 참자. 돈 벌어서 우리 침대도 좀 바꿔보자. 그러려면 그림 그려야 되니까 그림 하나 먼저 좀 그려볼게요.
Uh-huh. Zimase.
식물들은 아직 해줄 건 없는 것 같아요. 오, 그림 레벨 5 달성.
So what?
음악보다 그림 야망으로 할 걸 그랬나 봐요. 와, 이렇게 보니까 포 이제 제법 화가 같은 느낌이 나지 않나요?
Uh-huh. Phoebe. Gretchen New. Yorna.
Ah!
위도우는 공룡 인형하고 대화를 하고 있었네요.
No. Nibahani.
어?
Ugh.
또 왜 그래?
Barbara Bain.
Go Pleva.
<laughs> 얘 표정 좀 봐요. 너 뭐에 그렇게 놀랬니? 어머, 저 뒤 좀 봐. 얜 또 왜 이래? 위도우가 불쌍한 건가?
And Bura.
아니었다. 그냥 춤추는 거였나 봐요.
Oisaposhin.
아, 근데 모델이야, 너 왜 그래?
Efioga Mazaf.
오늘 비가 올 건가 봐요.
Imkashu.
애들 상태가 다 왜 이러죠?
No. Ospavor, huh?
이제 또 좋댄다. 근데 이건 또 뭐죠? 펜팔 게시판에 친구를 찾는 글을 올렸어요. 이제 누가 대답하는지 기다려봐야죠. 헉! 사랑아, 너 많이 외로웠구나. 근데 이런 게 답이 오긴 하나요? 여기 정신병원인데.
포호가 그린 그림은 바로 팔고요. 피치도 왔어요. 체스를 할, 어머, 어머, 어떡해. 벌들이 따라왔어. 아, 피치 불쌍해. 오늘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얘 표정 좀 봐. 어라? 또 웃는다. 얘 중증인데. 옆에서 포호는 드디어 야망을 달성하기 위해서 피아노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아직 손가락 하나로 연주를 하고 있어요. 근데 얘넨 뭐예요? 설마 니네 감상하는 거야, 둘이서? 헐, 얘네 좀 보세요. 뭐에 홀린 애들 같아요. <laughs> 환자들을 홀리는 마성의 피아노 연주를 여러분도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Ushta. Struba.
근데 저 뒤에 피치 보이세요? 저것들 중증이구먼. 근데요, 또 수술이는 사랑이를 보고 있다? 그쵸? 사랑이만 눈 감고 음악 감상 중이야. 뭔가 분위기가 묘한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죄송해요. 앞으로 이런 거 안 할게요. 그냥 병인 걸로. <laughs> 이제 브로도 왔다. 피치도 옆에서 같이 듣고 있는데요.
Oh.
자, 지금까지 음악치료 시간을 보셨습니다.
Yeah.
<laughs>
Salpa.
Jerba.
냉장고 또 고장났다.
Warble.
손재주 기술? 피치도 수리하는 거야? 대박! 뭐야.
Oskanau Paraza.
손만 대고 닫아버렸어.
Lemtim Yanabi.
헐, 너 뭐 한 거니?
Oh, Koyam. Shibide.
오, 그러더니 갑자기 수술이가 냉장고를 고치기 시작했어요. 우와, 이제 다들 수리하려는 의지가 생긴 것 같아. 음악 치료가 <laughs> 효과가 있었던 걸까요?
Bade. Nizo.
열심히 고치고 있어요.
Nizabuna.
야, 좀 조용히 할래?
Yafaspar Nibor. Yavoya Wasabi Kinad.
Ah.
다 고쳤다. 에? 아닌데. 저기 수술아?
나는 최선을 다했다. 냉장고가 꽂아서 그런 거다. <laughs> 그래, 내가 마저 고칠게. 이것만도 고맙다. 근데 벌써 8시 반이 넘었네요. 오늘은 외출을 해볼 겁니다. 외출할 땐 다 같이 가야 돼요. 규칙에 보면 다른 부지에 가는 건 저녁 6시에서 11시까지 가능한데요. 멤버 전부 다 같이 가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디를 왔냐면 윌로우 크릭에 있는 매그놀리아 블로썸에 왔습니다. 날이 추워서 전부 겨울옷을 입었네요.
Oh,
<laughs> 웃겨. 전부 다 체스 생각하면서 뛰어가고 있어요.
hey.
자리 맡으려고 경쟁하는 것 같아.
Beach. Ah.
자, 다들 자리를 잡았는데 브로만 자리가 없어요.
Range.
다시 혼잣말 타임. 여기저기 돈 될 만한 게 혹시... 오! 스케이트장! 대박! 다 같이 스케이트나 좀 타볼까요? 스케이트 타자고 초대하기. 전부 다 오세요. 아, 사계팩 생기고 여기에 이렇게 스케이트장이 생겼군요. 오, 애들 왔다. 한 명씩 들어오고 있어요. 우와, 그 롤러스케이트 소리 진짜 리얼하다. <laughs> 우르르 스케이트를 타기 시작했어요. 우리 한 명씩 좀 볼까요? 먼저 위도우. <laughs> 위도우 긴장했어. 눈이 쏟아질 것 같아. 다음은 사랑이고요. <laughs> 다니엘 넘어지기 직전이야. 뒤에는 포호가 있는데 박치기 하기 직전이고요. 수술이는 아직이네. 다음에 볼게요. 이번엔 모델이. <laughs> 어떡해. 얘도 긴장했어. 눈에서 레이저 나오겠다. 자, 다 같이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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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둥글게 스케이트를 타고 있습니다. 아이고, 빛이 넘어졌어. <laughs> 아우, 엉덩이 아프겠다. 창피하니까 벌떡 일어났어요. 다니엘도 넘어지고요. 아, 근데 아쉽게도 외출 시간이 11시까지라서 포호는 주변에 있는 거 혹시 캘 거 있으면 좀 캐고 병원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11시니까 집에 가자. 얼른 들어오세요. 자, 위도우부터 콩.
다음은 다니엘 콩! 포부터 집에 돌아갑니다. 피치도요. 여기 무슨 포탈인가 봐. 여기 오면 애들이 다 사라지고 있어요. 이제 다 왔나요? 사랑이, 너 거기서 뭐해? 너도 얼른 집에 가자. 무사히 전부 다 집에 돌아왔습니다. 집에 오자마자 포는 배가 고팠는지 밥을 먹고 있는데요. 요거 밥 먹고 그 다음에 저기 냉장고 고쳐주도록 할게요. 냉장고는 다 고쳤고요. 포는 피아노 연습을 좀 시키고 있습니다. 밤에 혹시 수집할 거 있는지 좀 찾아볼게요. 오! 이정표 완료. 이제 잘 치나? <laughs> 아직도 손가락 연주긴 한데 그래도 이제는 좀 들을만 하지 않나요? 근데 어디가? 치다 말고 어디가? 아직 더 해야 되는데. 친구들하고 이야기하기? 누구랑? 밖에 누가 있나요?
Nobi, Nobi, Nobi. Grabix Upleva Zarkini.
뭐야. 얘 무섭잖아. <laughs> 밖에 정원에 있는 풀들하고 얘기하고 있어요.
Suba. Floopy. Luigi. Stop.
<laughs> 근데 너무 즐거워. 그래 뭐 네가 즐거우면 됐지.
Napa Wada. One Faza. Boisa. Yasamba Pony. Yappy Bizarre.
근데요.
Wandisa. Banarse.
피치는 계속 밖에 있네? 너 여기서 뭐해? 빨리 집에 가. <laughs> 너 탈원한 줄 알았잖아. 자, 포호는 어느새 들어와서 춤을 추고 있고요. 그러고 보니까 포호 춤추는 거 많이 못 본 것 같... 어머! 왜 갑자기 흐느적거려? <laughs> 뭐야? 이건 무슨 춤이니? <laughs> 그것도 나름 진지해. 이거 무슨 춤인지 아시는 분? <laughs> 아, 진짜 웃기다. 근데 2층에 자리가 있을까요? 포 많이 지쳤는데. 오, 있다, 있다, 있다. 웬일이래? 대박. 얼른 가서 자자.
아, 왜 일어나? 빨리 자. <laughs> 잘 자. 1층에는 사랑이가, 근데 너 왜 이렇게 우울하니? 무슨 일 있었어? 뒤에서는 모델이가 체스를 두고 있네요. 아, 클럽 활동에 체스도 좀 넣어줄까요? 애들 멍하니 있지 않게 뭐라도 좀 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어딨나? 체스. 그리고 이왕 멈춘 김에 애들 가방도 한 번씩 봐줄까요? 먼저 위도우. 오, 마분지 댄스 플로어? 좋았어. 이건 써볼게요. 얘도 있네? 다 있어. <laughs> 애들 춤만 추더니만 보상으로 다 받았나봐. 다 팔고요. 업그레이드 부품은 전부 다 포 줄게요. 그리고 이거는 수영장 쪽에 놔주도록 합시다. 주크박스가 거기 있으니까 여기다 놓을게요. 에이, 됐다. 완성. 근데 왜 위도우만 갑자기 분홍색이 됐죠? 왜 유혹적인 거야? 위도우? 혼자 있는데?
Aha! Oh, Grasha.
<laughs> 아, 너 왜 그래?
Tabana Ina.
다시 혼자서 활기차게 대화를 시작합니다.
Janga Jarobi.
아유, 너를 어쩌면 좋니?
Imaim. Kimba Darcy. Grovel Nurtaduri.
근데 피치가
A Farb.
왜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들어오는 거죠?
Delso. Tribs. Eva.
<laughs> 안 하기로 했는데 자꾸 연결시켜주고 싶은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Himna Vazib. Ah, Schwabi Frong Banaj.
자유의지로 좀 친하게 되는 건 안 되는 건가? 근데요, 좀 냄새가 나지 않아요? 아닌가? 그러고 나더니 위도우는 다시 컴퓨터를 하러 갔어요.
Ha ha! No.
이거 채팅하는 걸까요? 이쪽에는 다니엘이 있고요. 아이고, 샤워기 또 고장났다. 이것도 내일은 고쳐야겠네요. 옆에 수영장에는 사랑이가 책을 보고 있어요. 수술이는 수영하는 중인데, 아이, 주크박스도 고장났네요. 아, 왜 이렇게 다들 고장이 나지? 위도우는 아직 컴퓨터 중이고요. 다니엘은 어딘가를 가고 있어요. 물 한 잔 들고. 너 어디 가니?
설마 탈혼하는 건 아니지? 얘랑 얘기하려고?
Bumkaramus.
아, 아니구나. <laughs> 아, 이 혼잣말 귀신들 진짜. 난 진짜 밖에 나와서 뭐 하는 줄 알았잖아. 이제 9시니까 클럽 활동도 좀 시작해볼까요?
Oh. Dunda Walake.
모임 시작. 마침 포도 자다가 일어났어요. 오늘은 요거 영감받은 상태에서 연주하기를 해볼 거예요. 그러려면은 구름부터 좀 봐야겠죠? 자, 구름 보러 나가볼게요. 일단 자리에 누웠습니다. 땅바닥에 철포도. <laughs> 다음 편에서는 연주하는 거부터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오, 이게 뭐라고. 우리 포 이쁘잖아. 자, 포 보시면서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